그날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그날의 이야기의 아나운서 이혜연입니다. 그날의 이야기는 세계 각국에서 일어난 미제 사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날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차가워진 눈빛을 바라보며 이별의 말을 전해들어요. 아무 의미 없던 노래 가사가 아프게 귓가에 맴돌아요. 다시 겨울이 시작되듯이 흩어지는 눈 사이로 그대 내 맘에 쌓여만 가네. 떠나지 말라는 그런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떨구던 뒷모습만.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 그댈 추억하기보단 기다리는 게 부서진 내 맘이 더 아파. 다시 누군가를 만나서 결국 우리 사랑 행복했던 것만 기억에 남아 나를 천천히 잊어주기를. 아무것도 마음대로 안 돼요. 아픔은 그저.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사건은 신창원 탈옥 사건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신창원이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떠올리는 이미지는 무엇인가요? 많은 분들은 의적으로, 또 많은 분들은 전설적인 탈옥수로 기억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탈옥을 살펴보기 이전에 그의 유년 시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창원은 1967년 전북 김제의 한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일찍 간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의 아버지는 재혼을 하였는데요. 그의 계모는 자신이 낳은 자식들만 편애했고 신창원 남매들은 눈엣가시로 여겼다고 합니다. 그렇게 몇 개월간 동거하다가 그의 계모는 도망을 갔고 그는 폭력 전과 등의 여러 전과로 인해 유년 시절부터 소년원과 교도소를 들락날락거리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 가만히 기대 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고는 말고는 아무것도 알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보고 있으면 왠지 꿈처럼 아득한 것, 몇 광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 또 지금의 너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그렇게 엉망진창의 삶을 살던 신창원은 1989년 문구점 주인을 살해했다는 죄목으로 하여 부산교도소에 수감됩니다. 그 당시 교도소는 현재와는 달리 인권유린과 가혹행위가 있었던 시절이었는데요. 신창원은 교도관으로부터 가혹행위를 당한 것으로 인해 앙심을 품고 탈옥을 시도하게 됩니다. 노역 작업을 하면서 하루 20분씩 2개월 동안의 시간을 들이며 철두철미하게 탈옥을 준비한 결과 마침내 신창원은 교도소에서 탈옥을 하게 됩니다. 이날이 바로 1997년 1월 20일 그 유명한 신창원 탈옥 사건이 일어난 날이었습니다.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그게 그림이죠. 빛나는 하루가 뭐 별거겠어요. 어떤 하루던 그대 함께라면 뭐가 필요하죠. 나 그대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힘든 세상이지만 곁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감사해요. 또 기도해요. 내 곁에서 변치 않고 영원하길 기도드리죠.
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란 걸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일. 그래 사치 그댄 사치 내겐 사치. 행복이란 말이 뭐 별거겠어요. 그저 그대의 잠꼬대마저 날 기쁘게 하는데 사랑이란 말이 뭐 별거겠어요. 그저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입에서 맴돌죠. 나 그대가 있지만 거친 세상이 아니라 거친 세상이지만 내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다짐하죠. 또 약속하죠. 그대 곁에 변치 않고 영원하길 약속할게요. 무려 우리 함께.
신창원은 2년 6개월간의 도주 기간 동안 수많은 위기를 겪었는데요. 당시 경찰은 어떻게든 신창원을 검거하기 위해 총력을 다했지만 그때마다 신창원은 위기를 빠져나가며 그야말로 귀신 같은 행보를 보였습니다. 당시 그의 행보는 신출경몰이라는 용어까지 만들어내는 수준이었습니다. 신창원이 출몰하면 경찰이 몰락한다는 뜻인데요. 더하여 신창원은 절도 행위를 하며 생활비를 벌었는데 이중 일부 금액을 양로원이나 고아원에 기부하는 등의 행위를 했고 이러한 행위가 언론을 통해 보도되자 전국은 신창원 신드롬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빛이 들어오면 자연스레 뜨던 눈, 그렇게 너의 눈빛을 보곤 사랑의 눈을 떴어. 항상 알고 있던 것들도 어딘가 바뀐 것 같아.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별 생각 없이 지나치던 것들이 이제는 오마냥 내겐 예뻐 보이고 내 맘을 설레게 해. 항상 어두웠던 것들도 어딘가 빛나고 있는 것 같아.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너를 알게 된 뒤 보이는 모든 것들이 너무 예뻐 보여.
신창원의 도주, 그 최후는 의외로 허무한 것이었습니다. 1999년 7월 16일 한 수리공이 가스레인지를 수리하기 위해 전남 순천의 한 아파트에 방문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수리공은 집에 있던 남자가 신창원과 닮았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 수리공은 정보사 부사관 출신이었고 평소 다른 사람들로부터 사람 보는 눈이 정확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 수리공은 바로 그 남자를 경찰에 신고했고 그 남자는 형사들에게 둘러싸인 채로 경찰에 검거됩니다. 그 남자는 바로 2년여의 기간 동안 대한민국 전 국민이 눈에 불을 켜며 찾아다니던 사람, 그의 이름은 바로 신창원이었습니다.
새벽을 걷는다.
오늘 남은 모든 걸 흩날리듯 밤 공기 품은 채 어둡기만 한 끝도 없는 하늘을 보면 손끝에 닿을 듯해. 한숨으로 버티던 오늘 바보 같은 날 흐르는 별에 걸음을 맞춘 채 oh, I see you at the end, I see you at the end. 조급해하던 가슴을 붙잡아 I see you at the end. 언젠간 눈을 뜨면 너무 바랬던 원했던 그날, oh 그날 다시 또 걷는다. 오늘 남은 모든 걸 흩날리며 눈물을 훔친 채 불 꺼진 이 하늘이 날 위로하는 듯해 손끝에 닿을 듯한 한숨으로 버티던 오늘 바보 같은 날 흐르는 별에 내 몸을 맡긴 채 I see you at the end, I see you at the end. 조급해하던 가슴을 붙잡아 I see you at the end. 언젠간 눈을 뜨면 너무 바랬던 또 원했던 그날 I see you at the end. 홀로 어둠 속에 쓰러져가는 너를 꼭 붙잡아 I see you at the end. 다시 또 눈을 뜨면 너무 바랬던 또 원했던 그날. 그래 그 언젠가 이 길의 끝에.
오늘의 그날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기 전에 청취자 여러분의 관심이 아직 풀리지 못한 미제 사건 해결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그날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그날의 이야기, 연출 김태훈, 기술 이진, 진행 이혜연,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